안녕, 나는 양천구의 지도 모양을 닮은 해올이라고 해. 내 이야기를 들으니까 양천구가 어떤 모양인지 궁금해진다고? 그럼 양천구의 위치와 모양부터 확인해볼까? 우리 양천구는 서울의 남서부에 위치해 있어. 한강을 기준으로 하면 강의 아래쪽에 있지. 양천구는 동쪽으로는 영등포구, 서쪽으로는 경기도 부천시와 이웃해 있고, 남쪽으로는 구로구, 그리고 북쪽으로는 강서구와 마주하고 있어. 그런데 이렇게 보니까 우리 양천구의 지도 모습이 어때 보여? 어쩐지 나랑 비슷하지 않아? 그리고 위성 지도로도 선명하게 보이는 곳이 있어. 바로 목동 종합운동장. 이곳에는 축구와 육상 경기 모두를 할 수 있는 목동 주 경기장뿐만 아니라 목동 야구장과 사계절 내내 스케이팅을 즐길 수 있는 목동 아이스 링크장도 함께 있어. 우리 친구들도 아빠, 엄마와 목동 종합운동장에서 신나는 운동 경기들을 즐긴 경험이 있을 거야. 우리 친구들은 양천구에서 또 가본 곳이 어디 있을까? 운동이라 산책하기 좋은 파리공원? 천구백팔십육 년에 대한민국과 프랑스 수교 백 주년을 기념해서 파리에는 서울광장을, 서울에는 파리광장이 세워졌다고 해. 엄마랑 시장 구경 가는 걸 좋아하는 친구도 있겠지? 양천구에는 신정제일시장과 목동시장 같은 시장들이 있어. 아, 아 그리고 우리가 재밌게 보는 방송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드는 에스비에스 방송센터도 바로 우리 양천구에 있다고. 그런데 우리 양천구를 둘러보다 보니 우리 친구들과 꼭 함께 찾아보고 싶은 보물들이 있어. 양천구에 정말 보물이 있냐고? 당연히 있지. 그건 바로 양천구만의 이야기가 담긴 특별한 이름들이야. 우리가 매일 쓰는 양천구라는 이름. 그런데 언제부터 어떤 이유로 양천구라는 이름을 갖게 됐을까? 그 유래는 무려 고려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 고려 말에 양천이라는 이름이 처음 생겼는데, 양천은 밝은 태양과 냇물이 흐르는 아름다운 고장이라는 뜻을 담고 있어. 어때? 우리 양천구 이름 멋지지? 우리 양천구는 크게 목동, 신월동, 신정동으로 나뉘는 거 알고 있지? 그럼 각 동의 이름들은 어떻게 생겼는지도 궁금하지 않아? 신월동은 마을의 전경이 신선하고 초승달 모양을 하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야.
옛날에는 한적한 산골이었는데 멀리 떠오른 달빛이 유난히 고와서 고운달이라는 우리말을 한자로 옮긴 고음월이란 마을이 있을 만큼 아름다운 동네였다고 해. 양천에서도 가장 크고 오래된 신트리 마을이 있거든. 신트리는 처음 윤곽을 잡고 형성된 마을이라는 뜻의 신트리에서 온 말이야. 바로 이 신트리 마을과 커다란 은행나무 정자가 있어서 은행정이라고 불린 마을. 이렇게 두 마을에서 한 글자씩 따와 지어진 이름이 바로 신정동이야. 이렇게 이름의 유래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 양천구의 어떤 마을들이 어떻게 자리 잡고 있었는지 알 수 있게 되지. 우리 양천구를 이루는 또 다른 곳, 목동이라는 이름도 어떻게 생겨난 건지 궁금하지. 지금의 목동 지역은 원래 침수가 잘 되고 갈대가 멋있게 자란 초원이었대. 목초가 무성하다 보니까 조선시대에는 말을 키우는 목장으로 이용됐는데 지금도 마장안이라는 땅 이름이 전해지고 있어서 그 시절의 역사를 알게 해주지. 현대에 들어서는 안양천 제방공사가 이루어지면서 논밭이 생겨나고 신도시로 계획되면서 지금의 발전된 모습까지 이어지게 된 거야. 우리가 매일 걷는 길과 마을도 이렇게 이름의 유래를 알게 되니까 새롭게 다가오지. 이런 동 이름뿐만 아니라 오목한 개울이라는 뜻이 담긴 오목내, 넓은 들이라는 뜻의 넘은 들처럼 옛날 양천구 마을들의 환경도 알 수 있게 해주는 이름들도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더 많은 예쁜 보물들을 함께 찾으러 가보지 않을래?